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프한입니다. 아, 자, 오늘은요, 우리 그 패션에 대한, <laughs> 패션에 대한 <laughs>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 아, 그래서 그 패, 음, 패션의 과학, 어, 제목을 패션의 과학 중간 이상은 가는 방법, 예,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어요. 그 저한테 얘기하셨던, 그러니까 저한테 이런 얘기를 <laughs> 하신 분들이 있는데, 아니 별로 그렇게 가난해 보이지도 않는데 그 패션의 컨셉이 뭐냐, 어, 뭐 명품은 안 하냐, 뭐 그런 거 물어보시던데요. 어, 저 명품 있어요. <laughs> 어, 명품 안 하지 않아요. 예, 명품 안 하지 않고, 어, 근데 뭐 저도 제 나름의 그 패션에 대한 그 저만의 그 철학이라든지, 어, 뭐 과학, 어, 뭐 과학은 아니고 저만의 철학을 갖고 있는데, 어, 그거를 한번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예. 여기는 제프한 생각이니까 <laughs> 제 생각을 얘기를 해볼게요. 그, 있잖아, 제가 정말 그 좀, 이, 이거 정말 안타까워서 제가 이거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요. 그 옷을 잘 못 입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 고집이 겁나 세요. <laughs> 고집이 겁나 세고 말 죽어도 안 들어요. 그러니까 되게 그냥 그 화려하게 입으면은 뭐 멋있는 줄 알고 명품으로 위아래 다, 어, 처바르면은 되게 잘, 되게 잘, 그러니까 괜찮아 보이고 멋져 보이는 줄 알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아니에요. 예, 아니거든요, 그게. 오히려 그 반대 효과가 있죠. 예, 그래서 그 중간 이상을 가려면요, 사실은 정말 간단해요. 이런 말 들어, 들어보셨죠? Simple is the best. 이거 진짜 진리입니다. 예, 이거 패션에 있어서 이거 정말 진리예요. 간단하게 깔끔하게 입는 게 최고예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잘, 어떻게 입어야 될지 우리 대부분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요, 제발, 제발 막 화려하게 복잡하게 막 그렇게 막 명품으로 막 휘감지 말고요. 제발 그냥 간단히 깔끔하게 simple하게 입으세요. 그러면 진짜 중간 이상은 가요. 사실은 중간 이상 가는 방법 정말 간단해요. Simple is the best라고 정말 간단하게 simple하게 깔끔하게 입으면 돼요. 정말 뭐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정말 뭐 흰 티에 청바지에 흰 운동화 신으면 돼요. 진짜로. 예, 그래서 어, 우-, 이서, 우선요, 그, 그 생각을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 명품을 걸쳐야지 내가 명품이 된다? 아니에요. 그렇지 않고요. 그리고 막 옷을 화려하게 뭐, 어, 되게 삐까번쩍하게 입어야지 내가 삐까, 삐까번쩍해진다? 그거 아니라는 거. 예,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simple하게 깔끔하게 입는 게 그게 사실은 중간 이상 가는 방법, 정말 한마디로 그거고요. 이, 제 이 얘기를 해볼게요.
그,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약간 비슷한 얘기인 듯 하면서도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중독이 사실 무섭잖아요. 근데 자동차에 있어서도 중독된 사람들이 정말 미친 듯이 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렇죠. 튜닝. <laughs> 자동차 튜닝. 아니, 튜닝을 뭐 오디오부터 시작해갖고 막 겉에 막 외관까지요. 진짜 뭐 한두 군데 포인트 주는 건 괜찮은데 이게 중독이 된 사람들은 미친 듯이 계속해요. 그 나중에는 진짜 정말 고급 승용차였는데 겉으로 봤을 때 막 하도 막, 막 이것저것 많이 붙어있고 막 그래갖고 되게 싼티나게 보이거든요, 결국에는. 그래서 막 오디오도 그냥 처음에 괜찮게 나왔어요. <laughs> 근데 거기에 만약에 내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뭐 저 같으면 만약에 자동차 오디오 튜닝을 한다면은 베이스 부스트를 할 것 같아요. 그 모든 음악이, 여러분 그거 아시죠? 모든 음악이 베이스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베이스가 딱 잡아주면요, 음악의 그 질이 달라져요. 그쵸? 네, 그래서 어, 저 같으면은 자동차 오디오 튜닝을 하면은 베이스 부스트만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막 이것 뭐 저는 뭔지도 모르겠어요. 하도 마, 하는, 그러니까 많이 하는 사람들은 진짜 오디오 튜닝 미친 듯이 해요. <laughs> 근데 나중에 결국에는 뭐 외양을 어떻게 꾸미든 뭐 오디오를 어떻게 꾸미든 결국에는 아, 나중에 하는 얘기가 나 삽질한 것 같아. 그러니까 자동차 감, 자동차 값만큼 그렇게 막 튜닝을 미친 듯이 하-, 하더라도 결국에는 나 삽질한 것 같다. 그래서 결국 기본 디폴트로 돌아오는 경우를 저는 꽤 많이 봤거든요. 심심치 않게 정말 많이 봤어요. 후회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은 깔끔하게, <laughs> 깔끔하게 간단하게 simple하게 하자고요. 예, 그, 그것만 해도 중간 이상은 가요, 정말. 어, 이 얘기를 정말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요. 음, 그러니까 그 다시 처음 했던 얘기 돌아가면은, 그러니까 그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옷을 화려하게 입는다고 막 그, 그 내가 멋있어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거는 말, 이거 말고 이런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명품 좋죠. 명품 좋은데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쫙 하면요, 그게 멋있어 보일까요? 아니에요. 오히려 더 찌질해 보여요. 그러니까 제 생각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겉에서 봤을 때 와, 저 사람은 정말 내세울 게 돈밖에 없나 보다. 어, 사람이 별로, 별로 못나서 내세울 게 돈밖에 없나 보다. 이렇게 비치기도 하고요. 오히려 막 위아래 막 진짜 그것도 막 로고 엄청나게 크게 <laughs> 막 그런 거 막 위아래로 쫙 뺀다 그러면은 진짜 별로 멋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명품을 하려면요, 그냥 전체적으로 simple하게 깔끔하게 입은 다음에요, 한두 군데 포인트를 주세요. 이거, 음, 이 얘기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 이런 말 아시죠? 남자는 시계, 여자는 핸드백. 그러니까 <laughs> 포인트를 그렇게 주면 충분해요. 저도 명품으로 제가 하는 거는 시계. 어, 시계는 정말 그 남자는 정말 시계예요. <laughs> 그리고 어, 태그호이어급, 그러니까 시계를 하려면요, 시계를 차려면은 남자가 시계로 이제 포인트를 주려고 패션으로 하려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태그호이어급 이상은 사야 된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어, 그 여자분들은 핸드백으로, 저는 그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잘 모르겠는데, 여자분들 되게 깔끔하게 입고 그리고 핸드백으로 포인트 주면은 저는 되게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남자가 시계로 포인트가, 포인트를 주는 게 좋다는 걸 아는데, 이게 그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될게요. 이 시계가 포인트인 건 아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계가 포인트인 거를 아는 사람이 그거를 모르는 사람보다는 더 멋있겠죠. 근데 이게 시계가 보통 비싼 게 아니잖아요. <laughs> 아주 비싸죠. 그러니까 근데 그, 그렇기 때문에 시계를 이제 레플리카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레플리카로 그냥 시계를 딱 하고 그걸 아무도 모를 거야 생각을 하는데요. 아니요. <laughs> 완전 티나요. 레플리카 딱 알아요. 진짜. 예. 그, 저는 시계가, 시계가 왜 이렇게 비쌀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유튜브 영상 중에 한번 저, 여러분 검색해 보세요, 나중에. 그 시계가 자동차만큼 비싼 이유. <laughs> 그런 영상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 가면은 정말 와, 장난 아니다. 어, 이래서 이렇게 시계가 비싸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거든요. 아, 하나만, 그런 영상 하나만 보더라도 아, 그래, 시계, <laughs> 시계가 이래서 비싸고 좋은 거 사야 하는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되는데, 그 레플리카가 딱 걸린다는 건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제 얘기를 해드리면요, 제가 예전에 그 친구 통해서 어떤 뭐 어떤 사람을 만난 적이 있는데, 어, 그러니까 뭐 셋이 이제 술자리를 한 거죠. 저랑 제 친구랑 그리고 이 내 친, 그러니까 내 친구의 친구까지는 아니고 내 친구도 어떻게 하다 그냥 뭐 모임에서 알았댔나? 하여튼 아는 사람이래요. 근데, 어, 근데 그 되게, 어, 되게 멋쟁이래요, 그 사람이. 그래서 오기 전에 친구가 얘기하는데, 아, 이 사람 되게 멋쟁이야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어, 그런가 보다 하고 왔는데, 정말 딱 거, 그, 저쪽에서 딱 걸어오는데 완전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진짜 명품으로 쫙 한 거예요.
아, 그 진짜 이게, 어, 그래서 어, 저 사람 진짜 멋쟁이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사실, 어, 얘기했다시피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오히려 약간 저 사람 약, 약간 좀 찌질할 수 있다 <laughs> 그런 생각을 사실은 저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딱 이제, 어, 앉아갖고 술자리를 하는데, 어, 딱 보니까 시계가 레플리카예요. <laughs> 시계, 시계가 딱 레플리카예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러면 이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게 저게 다, <laughs> 저게 다 짜간가? 그런 생각이 딱 들었었는데, 어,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 그랬는데, 저는 이 사람에 대해서 이제 인상이 안 좋았던 게, 이 사람이 좀 별로였어요, 사람이. 어, 다른 건 몰라도 이 사람이 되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구나. 그거는 제가 확실히 느낄 수가 있었던 게, 우선 말을 되게 함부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그거 아시죠? 여러분, 자존감 낮은 사람이 내가 나 자신을 되게 낮게 보기 때문에 나의 낮은 자존감이 막 더 떨어질까 봐 막 벌벌 떨면서 막 먼저 할퀴고 말 함부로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리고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나를 낮게 보면 어떻게 하나 그게 무서워갖고, 어, 그러니까 사람, 사람들이 나를 보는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 우리 사람은 누구나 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나 의식을 하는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그걸 지나치게 많이 하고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사람 딱 보니까 초면이잖아요. 근데 말을 되게 함부로 하고 별로 그렇게 그 내 친구가 왜 이 사람이랑 연락하고 지내지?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사람이 별로였어요. 근데 뭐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내 친구한테 이 사람이 계속 연락을 한대요. 그래서 내 친구도 그냥 이 사람을 좀 만나다가 사람이 별로라서 그냥 안 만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말을 되게 함부로 하고요. 그리고 막 그 진짜 너무 지나쳐요. 패션이 너무 지나, 어, 우리 지금 패션 얘기하는 거니까 패션이 너무 지나쳤어요. 막 너무 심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무 명품으로 쫙 했어요. 네, 그렇더라고요. 네, 근데, 근데 이제 이 사람 저의 이런 마음을 뭐 느꼈는지 어땠는지는 모르겠는데 별로 좋게 안 보였죠, 사실은. 음, 그 별로 좋게 안 보였는데 그래도 그냥 뭐 좋게 좋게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술, 술 마시고 뭐, 어, 그냥 그렇게 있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그 <laughs> 어, 저한테 딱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어, 시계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되게 패션 센스는 있는 것 같고 관심은 많았, 관심은 많았다고 느꼈던 게, 제가 그때 차고 있던 그 시계, 아, 그때도 태그호이어였구나. 네, <laughs> 태그호이어를 차고 있었는데, 태그호이어 시계를 차고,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태그호이어를 차고 있었는데, 그, 딱 그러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그 브랜드 맞추는 거는 물론이고, 거기에 그 라인이 어떤 라인, 라인이고, 제가 그 리미티드 에디션 하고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저한테 뭐, 어, 태그호이어 뭐고, 뭐, 어, 리미티드 하고 계시네. 아, 시계 좋은 거 차고 계시는데, 근데 왜 옷은 그렇게 입었냐고 그러는 거예요. 기분 확 나쁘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저는, 저는 그때, 어, 그, 그 옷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입었고, 그리고 이제 시계로 이제 포인트를 줬던 거였거든요. 근데 옷은 왜 그렇게 입냐? 아니, 왜 말을, <laughs> 왜 그렇게 입냐니. 그래서 이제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아, 이거를, 근데 이제 뭐, 그 이런 사람이랑 별로 이렇게 그 싸우고 싶진 않고, 음, 좀, 예, 별로 이렇게 앞으로 또 볼 것 같지도 않고 그래갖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아니 뭐, 예, 저는 그냥, 저는 그냥 시계로 포인트 주고 싶은 거라 그러면서 그냥 칭찬해줬어요. 아, 근데 어떻게 이거 딱, 어, 멀리서 보고 어떻게 이거 뭐, 그 시계 모델명이랑 다 아냐고 그랬더니, 아, 그 정도야 기본이죠. 막 의기양양해갖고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러길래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아니, 근데, 음, 근데 왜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 이렇게 명품으로 쫙 해갖고 멋있, 멋있게 하고 다니시는데 왜 시계는 레플리카 샀어요? 내가 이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랬더니 얼굴이 갑자기 막 새빨개지면서 이 사람 뭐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근데 레플리카가 맞았던 게, 그 레플리카가 아니었으면 저한테 이 사람, <laughs> 이제 저한테 막 이제, 아, 이게 진짜라고 막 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건 레플리카였어요. 음, 그 레플리카를 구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그, 아니, 사실 레플리카 딱 보면 알아요. 근데 이 간지가 달라요, <laughs> 진짜. 그, 이제 저번에 얘기했던 그 바이브, 시계가 풍기고 있는 그 바이브와 그, 그 아우라가 다르고요. 그 광채가 다르거든요. 그건 일단 겉으로 전체적으로 그것만 봐도 레플리카는 딱 티가 나요. 근데 막 얼굴 새빨개져갖고 뭐 어떻게 할지를 모르더니 자기 할 일, 자기 갑자기 일 생겼다고 갔어요. 아니 무슨 그 새벽에 무슨 일이 생겨. <laughs> 자기 그냥 창피하니까 간 거지. 그래서 되게 좀 속으로, 아, 참 쌤통이다. <laughs> 제가 좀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하여튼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래서 이렇게 남자분들, 어, 시계에, 시계에 투자를 하시라고요. 시계로 투자를 하시고요. 그리고 레플리카 사지 마시고요. 어, 보통 이제 직장인들 돈 많이 벌면은 남자는 시계 사고 여자는 핸드백 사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그게 정말 그런 이유가 있어요. 그럴 만한 가치가 있고요. 예, 그래서 기-, 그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음, 그리고 이거요. 그, 그 남자는 시계, 여자는 핸드백. 그리고 남녀를 그 불문하고 정말 포인트 주기 정말 좋은 게 뭘까요? 네, 신발입니다. 네, 신발. 신발은요, 신발은 정말 중요해요. 그, 그 신발이 갖고 있는 위력을 한번 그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전체적으로 그냥 깔끔하게 입고요. 신발만 되게 좋은 거 신어봐요. 되게 멋있어요. 네, 그거 진짜 우리가 그 그냥 느-, 그러니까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괜찮거든요. 예, 그래서 신발은 좋은 거 신자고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신발 중요하고요. 어, 신발로 포인트 주는 거 중요하고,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그 어떤 분들이 제가 쇼미, 그 쇼미더머니 텐에, 어, 그, 그 쇼미더머니 에잇에는 짤방이 한 삼십 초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쇼미 텐에서는 한, 한 사, 오 초 되게 짧게 나왔어요. 예, 짧게 나왔는데, 제가 했던 그 패션 아이템을 딱딱 맞춰갖고 제가 너무 깜짝 놀랐었는데, <laughs> 제가 그때 그 쇼미더머니 텐에서 그 태그호이어 시계에다가 그리고 보테가 베네타 팔찌 그 레이어드하고 그리고 오른손 그 엄지에다가 크로마츠 포, 크롬하츠 포에버 링 이렇게 해갖고, 어, 어, 그러, 그렇게 액세서리를 하고 나갔었거든요. 근데 그걸 한 사, 오 초 동안 그 짤방을 보고 그걸 딱 맞추는 분들이 있어갖고 확실히 요즘에는 사람들이, 어, 패션과 스타일에 관심도 많고 또 관심이 많은 만큼 되게 그 감각이 좋고 눈썰미가 좋은 사람들이 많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느끼고 놀랐었는데, 그, 근데 그 패션은 쇼미 패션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쇼미더머니는 그 힙합 그 오디션이고, 그리고 뭐 랩할 때 그냥 가만히 하나요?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손동작이, 그리고 저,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쇼미더머니 텐 나갔을 때 약간 율동도 했었고, 그 자이언티, 자이언티가 앞에서 보고 있다가 막 그 율동이 재밌었나 막 따라하기, 따라하기도 하길래, 어, 이거 왠지 짤방 나올 것 같은데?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었는데, 정말 딱 그 부분, 자이언티가 딱 춤추고 따라하기 시작하는 부분이 딱 짤방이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제스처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포인트를 줘야 되기 때문에 극대한 그 쇼미 패션이고요. 아, 평상시에 그렇게 하면 과해요. 정말 과해요. 평상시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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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laughs> 그거는, 그거는 쇼미 패션이었어요. 평상시에는 깔끔하게, 그리고 한두 군데 포인트 주고, 그리고, 어, 신발 중요하고, 예, 요 얘기를 네, 오늘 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의 그, 어, 포인트는요, 그 패션의 과학, 중간 이상은 가는 방법으로 simple is the best. 그리고 포인트 주자. 아, 그리고 패션에 대해서 할 얘기가 더 있는데, 어, 그, 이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된 줄 몰랐고요. 예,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저의 그 패션에 대한 철학을 또 공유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뭐 패션에 대해서 여러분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예, 댓글 달아주시고요. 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봐요.